아내는 렌치를 들더니 남편의 머리를 세게 내리쳤습니다. 남편은 놀랐지만 아내가 계속해서 내리치자 결국 죽고 말았죠. 이후 아내는 알리바이를 만들었고 모르는 척하며 집에 왔는데 남편의 시체가 사라져버렸죠. 그때 갑자기 누군가가 아내의 어깨를 만졌는데 그건 다름 아닌 아내가 죽인 남편이었고 남편은 누군가가 자신을 공격했지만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날 저녁 식사 시간에 아내는 다시 한번 암살을 시도했고 남편은 저항했지만 또다시 죽고 말았습니다. 아내는 외진 곳으로 가서 구덩이를 판 다음 남편을 묻어버렸고 다음날 기쁜 마음으로 쇼핑을 하고 귀가했는데 갑자기 방 안에서 음악이 흘러나왔죠. 방으로 가서 씨디 플레이어를 끄자 뒤에 누군가가 서 있었는데 놀랍게도 그건 또다시 남편이었죠. 아내는 놀라 기절할 뻔했지만 남편은 침착하게 출장 갔다가 이제 막 돌아온 것이라 했습니다. 뭔가 이상했던 아내는 남편을 묻었던 구덩이로 다시 가봤는데 구덩이는 그대로였지만 안은 텅 비어 있었죠. 오기가 생긴 아내는 또다시 암살을 시도했고 남편은 그렇게 편히 잠을 자다가 세 번째 암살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다시는 부활할 수 없도록 여러 개로 나눈 다음 기름을 뿌리고 아예 화장까지 시켜버렸죠. 그렇게 모든 작업이 끝나자 집으로 돌아와 기절하려는 바로 그때 음성 메시지가 나왔는데 그건 보험회사였으며 남편의 재생보험이 적용되었다고 말을 남겼죠. 다음날 보험회사에 찾아간 아내는 직원으로부터 재생보험에 대해 설명을 들었는데 이 보험은 죽은 자의 기억을 복제인간에게 옮겨 말 그대로 부활시키는 보험이었죠. 알고 보니 남편은 아내 곁을 항상 건강히 지켜주기 위해 보험을 들었던 것이었고 그걸 알아차린 아내는 깊은 죄책감에 빠졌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더니 남편이 또다시 웃으며 들어왔고 아내는 그를 진심으로 껴안으며 반성했죠. 그 순간 남편의 핸드폰이 울렸고 핸드폰을 본 남편은 표정이 굳어버리더니 아내에게 딴 남자랑 바람을 피운 거냐며 따졌습니다. 아내는 해명하려 했지만 대노한 남편은 듣지 않았고 급기야 목을 조르기 시작했죠. 잠시 후 아내가 기절하자 남편은 갑자기 엄청난 죄책감에 빠져 스스로 이승을 탈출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의 장례식이 진행되었고 사람들이 모두 떠나자 남편의 보험사 직원이 찾아왔는데 그가 말하길 스스로 죽은 것은 재생보험이 적용되지 않는다 했죠. 하지만 놀랍게도 아내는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바람 피우는 걸 일부러 남편에게 들킨 다음 자신을 공격한 남편을 죄책감에 빠뜨려 스스로 이승을 탈출하게 계획한 것이었는데 여러분, 복제인간을 개발한 보험사보다 아내가 더 대단하지 않나요?